박사 6기 장옥룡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 논문 제목을 생성형 AI 기술을 활용한 2인 가구 인테리어 디자인 설계 연구, 중국 GDP 가장 높게 5개 도시를 중심으로. 발표 내용을 다섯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배경과 필요성에 대한 연구있습니다. 최근 전 세계에서 인구가 증가율을 둔화되고 있으며 특히 중국에서 인구 감소가 되고 있습니다. 2020년 중국의 인구를 처음으로 감소세를 보였고 이는 사회 구조와 생활 방식의 큰 변화를 예고합니다. 이에 따라 인가구 규모도 점차 퇴화되고 있으며 이제 더 이상 무제한 없이 조용한 사회적 현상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조사에 따르면 젊은 세대 가구 비율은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도시화, 가속화, 생활 가치관 변화, 가구 결혼 및 출산에 대한 의식 감소 등과 관련이 있습니다. 또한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2인 가구 비율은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다음으로 AI 기술의 발전은 공간 설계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정량화 데이터 분석과 학습 능력을 통해 공간 활용도를 최적화하고 개인화된 구역을 추정시키면 설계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을 더욱 인구와 제한된 공간 문제를 해결하는 데 유용한 가치를 시키면 현대사회의 흐름에 잘 맞습니다. 다음으로 연구 필요성입니다. 그 연구 필요성은 세 가지 있습니다. 첫째는 사회 문제는 여전히 효과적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둘째는 AI 인테리어 디자인 연구는 경제적 가치와 사회적 효과는 가져올 수 있으면 실내 디자인 분야에서 기술 혁신과 새로운 접근 방식에 대한 필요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는 현재의 문제를 해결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연구 내용입니다. 연구 내용은 서론, 이론적인 고찰, 사례 분석, 설문조사 분석, 최종 결론의 다섯 부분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연구 목적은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생성형 AI 기술을 활용해 1인 가구의 공간 활용도를 높이고 개인화되고 디자인 역량을 축적시키며 비용과 시간을 절감하는 방법을 분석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사례 분석을 통해 AI를 활용한 인테리어 디자인으로 2인 가구의 가능성, 편안성, 그리고 미전 요구를 해결하는 방안을 제시하는 것이다. 다음으로 연구의 범위는 세 가지 있습니다. 첫째는 중국 GDP가 가장 높게 5개 도시의 2인 가구 대상으로 연구를 진행합니다. 둘째는 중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세 가지의 AI 공간 제작 소프트웨어는 사례로 디자인 분석입니다. 세 번째는 5개 도시의 사례를 삼아 해당 지역의 최신 뉴스와 재료를 조사하고 분석합니다. 다음으로 연구 방법은 문헌 연구, 사례 분석법, 설문조사법 세 가지 있습니다. 다음으로 연구의 형식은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전통적인 인테리어 디자인과 AI 인테리어 디자인을 비교해 개선과 혁신 방안을 제시합니다. 둘째는 5개 도시 소비자의 AI 공간 선호 트렌드를 분석해 지역의 최적화 방안을 제시함으로써 연구 결과의 목표 지향성과 설득력을 높이다. 마지막으로 여기는 본 연구 목적입니다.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